은행, 카드사, 캐피탈까지 다 거절당했어요. 근데 진짜 급해요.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신용점수 낮다고 거절, 소득증빙 없다고 반려, 직업이 없다고 거절. 그런데 오늘 알려드릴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은 다릅니다. 그 어떤 것도 묻지 않고 누구나 당일 승인이 되는데요. 자세한 방법 오늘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집중해주세요. 우선 소액결제 현금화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본인 휴대폰에는 요금에 따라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는 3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의 결제 한도가 있습니다. 이걸 활용해서 현금을 마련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전에는 이게 엄청 복잡했지만 최근에는 전문 중개업체를 통해 단 5분이면 현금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악용한 불법 업체도 많아졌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하셔야 안전하고 저렴한 수수료로 진행할 수 있고 오늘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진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정식 등록된 홈페이지로 방문하신 후 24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문의를 합니다. 그럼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안내받아 보실 수 있는데요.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 이 방법은 신용기록이 남지 않아 대출로 잡히지 않는 구조이니 직장인분들도 부담 없이 써볼 수 있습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 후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